저희 관계 중독일 때 이렇게 자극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저기 필요에 의해서 상간녀 소송을 하는 게 저기 안 좋아요?
제가 왜 대답을 안 하고 있을까요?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좋을 수 있다는 얘기는 뭔 뜻이에요? 내 심리 만족. 또 모르죠. 상간자가, 상간녀가 예를 들어서 떨어져 나갈지, 떨어지는 용도, 그 다음에 내 심리 만족, 여기는 좋아요. 그러나 떨어져 나가도 심각해지고요. 떨어져 나가도 나와 내 가정은 이미 심각해졌어요. 소송 그 자체. 심각해졌고 대신 내 만족은 안, 안 하면은, 안 하면은 내 만족이 안 되니까 이제 심각해지는 게 이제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힘드니까. 그래서 상간자 소송을 했을 때는 대체적으로 보게 되면 그 상간자들이 떨어져 나가서 이제 끊어지던 안 끊어지던 더 강화될 수도 있어요. 그것 때문에. 그리고 아, 이게 떨어져 나갔어. 이제 끊어졌어. 끊어져도 문제고, 끊어져도 문제가 생기고, 붙어도 문제가 생겨요. 결론은 뭐예요? 끝을 내려가는 거예요. 어디로? 이혼으로. 그러니까 이혼 각오하고, 소송은 그래요. 이혼을 각오하고 하세요. 기왕할 거 상간자, 상간자 소송과 이혼 소송을 한꺼번에 진행하세요. 각오하고. 그렇게 하지, 그 정도 각오 아니면 애초부터 상간자 소송 할 생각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증거는 없어? 그러면 모으려고 들지 마세요. 왜? 그건 어차피 이혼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니까. 아, 그게 아니라 소송을 하기 위해서, 소송을 위해서 증거를 왜 모읍니까? 이게 가정이 다 무너지는. 그래서 소송에서 가정 무너뜨려요. 가정 무너지는 대가로 소송 비용으로 받으시는 거야. 저는 이 얘기를 되게 많이 합니다. 언제 소송을 하느냐? 다 회복해 놓고 내가 내 가정을, 내 배우자 보호 안 해도 좋으니까 나와 내 아이, 내 가정은 내 손으로 보호할 수 있는 힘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소송할까 말까를 고민하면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내 배우자가 그때 가서 이상한 데 하면 그때 그냥 이혼해도 그만이에요. 왜? 이혼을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나는 나 자신과 내 아이 그리고 내 가정은 보호하거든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래요. 아, 그런데 내 가정에 지금 남편이 없는데 어떻게 해요? 그럼 제가 하는 얘기가 있어요.
남편이 만에 하나, 이거는 만에 하나 콩만에 하나인데 어느 날 출근하다가 교통사고로 사망했어. 그러면 내 가정 포기해야 되네. 그러면 따라 죽어야지. 애들 다 데리고서 가정 포기해야지. 지금 그 얘기하고 있잖아요. 남편이 외도를 했어. 그래서 당신과 당신 가정을, 내 아이들 보호를 먼저 보호하자. 이 사람 지금 가정 버린 지 오래됐으니까 보호하자. 일단은 아직은 에이티엠기니까 아직은 아직은 살아있잖아. 그러니까 기회가 있으니까 일단 보호를 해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봤더니 이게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네? 그때 가서 지길지 말지를 그때 가서 결정하자 이거예요. 대신 뭐는 안 사라졌어요. 나와 내 아이들, 내 가정은 안 사라지고 내가 잘 보호하고 있잖아. 거기에 내 남편만 뽑아낸 거예요. 나중에 지금보다 더 괜찮은 남편 갖다 때려놓으면 그만이지 뭘 그래. 재혼하면 되지 뭘 고민해. 들어오고 싶어하는 사람 많아요. 왜? 워낙 행복하게 살고 있기 때문에. 그 얘기를 했더니 지금 남편 아니면 안 됩니다. 애들 봐서 돼. 애들 아빠인데 그런 아빠 애들 원하지 않아요. 인생 망가뜨리는 아빠를 왜 좋아합니까? 애들이 때 되면 다 아는데. 그건 지욕심이죠. 그 얘기를 그렇게 하는데도 그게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뭐 상간자 소송을 하지 마라가 아니라 할 땐 하더라도 지금은 아닙니다. 나와 내 아이들, 나를 치료하고 나를 회복해서 나와 내 아이들 그리고 내 가정은 보호하자. 남편이 이 거꾸로 떠나가지고 내, 내 손으로 내가 지킬 수 있는 힘을 갖자. 그래야 남편을 뽑아낼 힘이 생기던. 그래서 심리적 경제적 독립에 대한 부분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요. 돈을 많이 벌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치료하면서 그걸 만들어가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안정적으로 내가 어느 정도 이렇게 능력이 돼서 그거는 완치 안 돼도 돼요. 중간에 가다 이건 아니다 딱 생각하면 상간녀 소송 바로 들어가면 돼요. 어, 남편 난리 나버려도 눈 하나 깜짝 안 해요. 왜? 내가 내 아이를. 그러면은 아이들한테 아빠 자리를 없-, 착각하지 마세요. 내 남편 자리를 없애고 있는 거지. 아이들의 아빠가, 아이들의 아빠는요 그대로예요. 살아있던 죽었던. 그래서 그런 거 아이들한테 네 아빠 맞아. 음, 하면 돼. 그러나 이혼소송을 하던 뭐 가서 공격을 하던 그건 내 맘이에요. 내 남편한테 내가 하는 건데. 아이들 남편 아니거든요. 왜 애들 남편인 것처럼 착각하세요? 아, 애들이 성장하는데 뭐 하는데. 그럼 남편 에이티엠기로 가려면 가만히 있던가.
에이티엠기 빡빡 해가지고 돈 팍팍 갖다 주게 하려면 스트레스 그만 주고 돈만 가져와. 내가 애들 할 테니까. 그리고 나 딴 남자랑 좀 놀 테니까 건강하게. 음. 너처럼 임마 난 거짓말 안 해. 왜, 왜 떳떳하게 못 사냐고요. 돌아가세요. 본인부터 먼저. 그거 안 되면 다 무너져요. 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내가 이혼을 하더라도 아이들이 아빠인 건 맞아요. 아, 이혼하면 돈 안 주면 어떡하고 뭐 양육비 안 주면 어떡하나. 어차피 그 사람 평상시에도 양육비 안 줘요. 평상시에도 돈 안 줘요. 그런 사람들은. 평상시에 따박따박 주는 사람들은요. 그래도 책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혼하더라도 다른 거는 뭘 너한테는 돈을 안 줘도요. 와이프한테는 돈 안 줘도 승질 나니까 애들한테는 줘요. 안 주는 이유는 안 주는 이유는 애들 남편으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 애들 다 자기 편으로 만들고 애들을 다 자기 편으로 만들고 아빠를 같이 공격하고 이제 그럼 그 아빠 돈 주는 사람이 더 이상하잖아요. 적에게 돈 주는 거예요. 그렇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이 순리대로 좀 가자라고 얘기를 계속 하는데 아이고, 안 들려요. 에, 가장 쉬운 방법이 뭐예요? 만족할 수 있는 소송하는 거예요. 증거 잡는 거고. 그래서 증거 잡히면 안 잡히면 돈, 날, 돈 날라가는 거고, 그러니까 돈이 아까워가지고 더 잡으려고 들고, 그래서 결국은 잡으면은 이제 그, 그동안 그 해왔던 게 그래서 이제 소송 들어가는 거고. 왜? 부채질 하잖아요. 돈 달라고. 돈, 돈, 돈! 그랬더니 따끔. 돈, 돈, 돈! 그러면 그 만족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서 나 무너지는 건 왜 생각을 안 하냐고요. 누가 하지 말래. 나와 내가 안정적으로 보호가 되는 상태에서 아, 이 돈의 가치를 들여서 이만큼을 가고 소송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필요하고 뭐하고 냉정해요. 그 내 있는 거에서 가니까. 그런데 흔들리지가 않아요. 무슨 반응이 나와도. 어차피 때 되면 남편이 뭐 상간녀한테 짝 달라붙으려 그러면 상간녀한테 그 소송 비용부터 시작해서 상간녀 그 비용 뭐 손해배상 비용 다 남편이 다 갖다 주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비일비재해요. 원래 집으로 가져와야 되는데. 그랬더니 또 와이프들이 뭐라 그래. 그 돈 원래 나한테 안 들어오던 거라. 어차피 그 사람은 때 돼서 버려야 될 사람이에요. 집에. 해를 입힐 사람이거든요. 그렇다고 아이들의 아빠는 아닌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최소한 아이들을 위한 고고 기본 정도 하고, 그리고 딱 있는 거 가지고 어떻게 정리하고, 어차피 가봐야 나만 희생해야 돼요. 다 무너지고. 저는 이게 되게 안타까운 거예요. 소송 먼저라, 뭐 탐정 붙여가지고 뭘 찾아라. 그래야만 뭐 대책이 있다. 아니죠. 망가지는 대책이죠. 그게 완벽하게 망가지는 대책. 들어보면 그럴듯해요. 맞는 것 같고. 하, 답답해요. 그냥. 그게 무너지러 가는 길이라는 걸 본인 당사자들은 몰라요. 그리고 그거를 하는 사람들은 몇, 사명감을 가지고 있어요. 뭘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잡으면 소송을 할 수 있으니까. 맞아요. 거기까지는. 그 사람 인생이 무너지는 건 생각 안 해요.
왜? 그 사람이 의뢰한 거에 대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거니까 전문가 맞아요. 누가 틀리대? 그럼 언제 해야 되냐? 내가 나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고 내 아이들을 안전하게 인생을 보호할 수 있고 내 가정을 지킬 수 있는 힘을 갖고 하라는 뜻이에요. 그래야 내 아무도 안 무너져요. 그래야. 그래서 내 만족 느끼기 위해서 나와 내 아이 인생을 무너뜨리면 안 돼요. 그러면은 남편이 됐던 남편 돌아올 데가 없어요. 왜? 가정이 없는데? 그 가정은 어떻게 돼 있어요? 이미 박살나서 작살나 있는데 거길 어떻게 돌아가요? 돌아올 데가 없어요. 돌아볼 겨를도 안 주고 결국은 끝으로 결국은 가다 보면 이혼하게 됩니다. 때 되면 이혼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너무 처절하게 이혼합니다. 그게 제일 안타까운 거예요. 어차피 다 무너져요. 누가? 그 남편도 그 아내도. 막장으로 막 가는 거죠. 꼭 그렇게 해가면서 아이들까지 다 무너뜨려야 되겠냐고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